티바로우 언박싱.
오, 티바로우. 어휴.
<laughs>
팔로. 아니, 잠깐만. <laughs> 원판에 껴야지.
그 T바로우 하니까 제 가슴에 T본 스테이크가 생길 것 같아요.
저 꺼바로우요.
코바로가 땡기네.
저는 시바.
다섯, 셋, 넷,
오, 좋은데?
다섯.
방금 시가 많이 제 시가 <laughs>
아.
티바로우네. 좋네. 잘 먹네. 가볍네.
전완근이 후다리다리 거리시는데요?
오.
플로어 프레스는 저 팔꿈치가 바닥에 닿아야 돼.
아니야, 가벼워.
이게 플로어 프레스거든.
티바로우인데요?
아닌가?
하나, 둘, 셋, 넷.
조심 조심.
여기 약간 구도가.
현식이 씨를 많이
자꾸 구질한다. 저 우리
여섯. 가슴 들어오지 않아?
아주 잘 들어옵니다.
어때요? 가슴 들어와요?
모르겠는데요?
가슴으로 해야죠, 가슴으로.
뭐 이렇게 눈을 감고 느끼고 있는데?
가슴으로 주셔야 됩니다. <laughs>
좋다. 여섯,
어때요?
아, 좋은데 이게 좀 더 밑으로 내려오고 싶어.
일곱, 여덟, 아홉,
가슴까지 붙이고 싶어.
그럼 몸이 올라가면 되지 않을까?
하나, 티바로우, 퍼센트.
Superset!
좋다.
오, 왜?
오, 위험할 뻔. <laughs> 이거 그립 빠진다.
맛있어요?
맛있지?
잡아줘요?
장난 아닌데 가슴도 먹고 삼두도 먹고.
그러니까 삼두가 생각보다 많이 쏘여가지고.
가슴보다 삼두가 더 먹는데?
그쵸?
삼두 운동으로 바꾸자.
<laughs>
삼두 잘 먹어요?
삼두 잘 먹어요. 아, 삼두 엄청 잘 삼두가 다 틀려.
삼두 진짜 맛있게 먹어요 이거.
슈퍼셋!
슈퍼소닉!
Let's go. 네.
증량해야지. 너 진짜 이거 생각나 그립이?